안녕하세요. 팝송으로 배우는 영어 시간입니다. 오늘 준비한 노래는 전설적인 락밴드 주다스 프리스트가 부른 Before the Dawn입니다. 멜로디만 들어도 이 노래가 그리움이나 이별과 관련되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과연 가사로는 어떤 내용인지 확인해 보고, 발음의 원리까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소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한번 더요. Before the dawn, I hear you before, before. 두 번째 음절에 강세가 있습니다. before the 약하게 done 강하게 before the done before the done i hear you whisper i hear you whisper i hear you whisper W로 시작이 됐지만, whisper 라고 발음하지 않고, whisper 이렇게 발음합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한번 더. Before는 모모 전에라는 뜻이죠. 그리고 너는 새벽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새벽이 오기 전에 이런 뜻이죠. I hear 나는 듣습니다. 무엇을? You 당신이 whisper whisper는 속삭이다 이런 뜻입니다. 속삭이다. 나는 당신이 속삭이는 것을 듣습니다. 이런 뜻이죠. 과연 뭐라고 속삭였을까요? 다음 소절로 이어집니다. Yes. Your sleep, don't let the morning take him. In your sleep, don't let the morning take him. In your sleep, in your sleep, in your sleep, don't let the morning. Take him. don let the morning don let the morning take him take him don't let the morning take him in your sleep don't let the morning take him 이렇게 소리 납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your s l e e don't let the morning take him 한번더 In your sleep. sleep은 잠자다 라는 뜻도 있고 잠이라는 명사의 뜻도 있죠. 여기서 잠결에 라고 해석을 해 봤습니다. 잠결에 뭐라고 말하냐면 don't let the morning. let은 뭐뭐 하게 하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앞에 don't 가 있으니까 하게 하지 말아라. 이런 뜻이 됩니다. The morning, 아침이 take, 가져가다. 누구를? 그를. 아침이 그를 가져가게 하지 마세요. 라는 그런 속삭임을 듣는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소절. Outside the birds begin to call. 한번 더. Outside the birds begin to call. Outside 앞에 강세가 있습니다. Outside the birds begin to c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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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소리납니다. 어, 원래 어, 원래대로 읽는다면 outside the birds begin to call 이렇게 읽지만 노래이다 보니까 outside the birds가 마치 한 덩어리처럼 쭉 발음을 했습니다. Outside the birds begin to call. Outside the birds. begin to call 이런 식으로요. 자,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한번더 Outside는 밖에서라는 뜻입니다. 밖에서 새들이 시작합니다. Call, 부르기를 시작합니다. 어, 앞, 어, 새들이 노래를 한다, 이런 것들을 여기서 부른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과연 뭐라고 불렀을까요? 자, 다음 소절로 넘어가겠습니다. 한번 더. As if to someone up my living. As if to someone u my living. As if to someone up my living. 그런데 이 as if가 자음과 모음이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as if, as if, as if, as if, as if 이렇게 발음이 되고요 as if to, as if to 까지 쭉 가, 가, 가셔야 됩니다. as if to, some on, 같은 자음이 두번 오면 앞에 것을 생략, 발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some on, some on 이렇게 발음하고 소리가 여기서 분리가 됐어요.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한 번에 쭉 egypt to summon egypt to summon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그다음 up my l i v i n g up my l i v i n g 여기서 제가 l e v i n g 이렇게 썼지만 실제 발음을 들어보면요빙 발음이 우리말처럼 빙 이렇게 나지 않고 약간 뱅 l e v i n g living 약간 뱅처럼도 들리기도 합니다. living. 리빙은 아니라는 얘기죠. living. living. 런 것까지 잘 챙겨 주시면 훨씬 더잘 들리고 따라 부르기도 수월하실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as if t some o my 한번더 as if some of my i 어 as if는 마치 뭐 모모, 뭐처럼 이런 뜻입니다. 마치 뭐 뭐처럼 앞에 새들이 어, 노래한다고 했습니다. 노래를 막 부른다고 했, 했는데 마치 뭐 하는 것처럼 summon summon은 소환하다. 부르다, 이런 뜻입니다. 뭐, 뭐, 하라고 부르다, 이런 뜻인데, 저는 재촉하다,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 봤습니다. 마치 새들이 재촉하는 것처럼 노래를 하더라, 지적이더라. 근데 무엇을 소환할까요? Up my living. living은 출발, 떠남, 이런 뜻이 됩니다. 내가 떠나는 것을 소환이라도 하듯이. 즉, 내가 빨리 떠나라고 말하는 것처럼 새들이 밖에서 노래를 하더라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소절 가겠습니다. 한번 더. It's been a lifetime. i t been a lifetime. It's been a lifetime. It's been a lifetime. been 하고 lifetime을 강하게 발음해 줍니다. 나머지는 약하게. 그러면 it's been a lifetime. It's been a lifetime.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한번 더. It's been time. 여기서 it's는 it has의 줄임말입니다. 그래서 has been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래왔다 이런 뜻이고 lifetime은 평생 이런 뜻이죠. 그래서 평생 걸렸다. 어떤 일인지 모르지만 그 일이 평생 걸렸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It's about someone. 한번 더. It's about someone. Since I found. 두 발음 하지 않고, someone. 앞에 강세. 다시. Since I found someone. 그런데 이 since I가 요 이스 발음하고 아이 발음이 연음이 되면서 since I, since I 그리고 이앞 부분은 이 가수가 상당히 약하게 불렀습니다. Since I found someone, since I found someone, since I found someone. 요 발음 듣기가 조금 어려웠는데 since I found someone 여러 번 해보고 들어보시면 들릴 것 같습니다. 자한번 정말 그렇게 들리는지 들어보겠습니다. 한번더 Since는 여러가지 뜻이지만 있 여기서는 뭐뭐 이후로 라는 뜻입니다. 앞소절하고 연결되는 내용입니다. 앞소절에서 평생 걸렸다고 했습니다. 뭐뭐 이후로 I found someone. 내가 누군가를 찾은 이후로. 이 누군가는 사랑하는 사람이겠죠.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를 찾은 이후로 평생 걸렸다. 그러니까 평생 동안 내가 누군가를 찾은 후 지금까지 평생 같이 살아왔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랑하는 사람을 오랫동안 만나왔다. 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자, 다음 소절. Since I found someone who would stay 한번더 Since I found someone who would stay Since I found someone who would stay 앞에 부분은 앞 소절하고 거의 같, 같고요. 다시 Since I found someone who wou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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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음절로 발음하지 않고 이름절 would would stay stay 이렇게 발음해 줍니다 조금 빨리하면 소리가 이렇게 연결이 되죠 Since I since I found found someone who would who would who would stay who would stay who would stay? Someone, who would stay since i found someone who would stay since i found someone who would stay 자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since i found someone who would stay 한번더 s I found someone who would stay. 는 앞에서 뭐뭐 이후로라고 했습니다. 뭐뭐 이후로 I found. found는 발견하다라는 뜻이죠. 누군가를 발견한 이후로 앞소절을 한번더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someone은 누구냐면은 who would stay. stay는 머물다 이런 뜻이죠. 어. 계속 내 곁에 머물 그런 사람을 발견한 이후로 지금까지 쭉 평생 잘잘 어, 잘 지내고 왔다 이런 의미로 볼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소절 갑니다. 한번 더. Up, waited. too long, up, waited, too long, up, waited, too long, up, waited, too long. 이 t 발음은 모음 사이에 와가지고 부드럽게 이렇게 우리말의 르처럼 부드러워집니다, 소리가. 그리고 up, 이것은 I have의 줄임말인데 up, up, 이렇게. 간략하게 발음합니다. up w a i t i n too long. up w a i t i n too long. 자, 다시 한번 들어봅니다. up w a i t i n too long. 한번 더. up w a i t i n too long. 나는 기다려 왔습니다. up w a i t i d g too long. 너무 오랫동안 기다려 왔습니다. 이런 뜻이 되고요. 다음 소절 한번더 and now you are living and now you are living and now you are living and now you are living. living now living 강하게 발음 납니다. and now you are living 자, 다시 한번 들어봅니다. 한번 더. 그런데 나는 오랫동안 기다려 왔는데, 그런데 now, 지금 you are leaving. 당신은 떠나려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소절. Oh, 한번 더. Oh, please don't take it all away. Oh, please don't take it all away. Oh, please don't take All away. 빨리 하면, Oh please don't까지가 한 번에 쭉 발음을 했습니다. 그래서 Oh please don't, Oh please don't, Oh please don't. Take it. 소리가 연결이 되어, Take it all away. 여기도 소리가 연결이 돼서 all away. 마치 all away처럼 제가 썼습니다. 다시. Oh please don't oh please don't take it all away take it all away take it all away oh please don't take it all away 자 한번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Oh please don't take it all away 한번더 Oh please don't take it all away Oh please. 아 제발. Don't take it all away. take는 가져가던데 take away 하면 가져가서 멀리 가버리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것을 어 나한테서 빼서 가서 가지 마세요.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한번 더. 한번 나왔던 소절이죠. It's been a lifetime. 약하고 강하게. It's been a lifetime. It's been a lifetime. 이렇게 리듬을 만들어줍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It's been a lifetime. 한번 더. 한번 더. Since I, found someone. since I 합쳐져서 since I, since I found, found someone, someone. Since I found someone. Since I found someone. Since I found someone. 한번 더. Since I found 다음. 한번 더. since I found someone who would stay. Since I, since, I found, since, I found. since I found someone who would stay. since I found s 번에 e 갔 n 니다 o since I found someone. who would stay who would stay 다 이름절입니다. 그래서 who would stay who would stay 이렇게 하지 마시고 who would stay who would stay someone who would stay since i found someone who would stay since i found someone who would stay since i found someone who would stay 한번더 다음 한번더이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았습니다. 앞앞 wait it w wait it. t 발음 조심해 주세요. 앞 w a i too long. I've waited too long. I've waited too long. i waited too long. 한번더 i waited too long. 다음 Now you're leaving. 한번더 Now you're leaving. Now. Living. 강하게 You and you are 약하게. And now you are living. And now you are living. o w y o u e leaving. 한번 더. Now y o u l e a v i 다음. s don't take it a 한번 더. Take it all a Oh please don't 까지 쭉 간다고 했고 Take it, take it 소리가 연결되고 All the way 도 소리가 연결되고 Oh please don't Take it all away Oh please don't Take it all away Please don't Take it all t a e w a y

The dawn. 강하게 읽어줄 부분을 잘 알고 그 부분을 잘 살려주면 좋습니다. I hear you whisper. Before the dawn, I hear you whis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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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더 네, 마지막 소절입니다. In your sleep, don't let the morning h i 한번 더. In your sleep, don't let the morning h i In your sleep, don't let the morning take him. In your sleep, don't let the morning take him. in your sleep don't let the money take him in your sleep don't let the money take him 이렇게 소리가 났습니다. 자, 한번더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다스 프리스트가 부른 Before the dawn 가사 의미도 알아보고 발음까지 확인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노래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